아빠, 뭐 하는 거야?
응?
뭐 하는 거야?
엄마 이벤트 해준다. 기다려.
여기 케이크랑 여기 꽃.
꽃은 아빠가 줄 거야. 응?
응?
유진이가.
저 박스 밑에.
오케이. 자, 불 켜. 이거. 이거 어떻게 켜지? 응? 가만 있어봐. 아빠는 이거 어떻게 떼지, 유진?
잠깐만. 이로 잡는 거지.
응. 가깝게 가깝게 해야 돼. 아니, 나봐. 아빠가 그렇지. 됐어. 오케이. <clears throat> 자, 우리 와이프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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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꺼지러 간다. 생일 축하해요. 오, 이거 봐라. 내 꽃 선물해준다. 어, 오.
아이고.
자, 오케이.
감사해요.
불 꺼야지. 자, 이것도 우리 와이프님.
뭐예요, 웬일로?
그리고 이것도 내가 선물이다.
오! 와우. 용돈 더 주네. 용돈 더 주네. 뭐야, 12년 넘었는데 <laughs> 처음으로 꽃 주네.
유진이야, 미리 그 어제 가서 맞춘 거야, 그거.
맞아.
어제?
금요일 날. 아, 수요일, 수요일이.
금요일 날 맞춘 거야, 그거.
아, 아니야, 수요일, 수요일.
수요일 날 맞춘 거야.
응.
어이구. <laughs> 감사해요.
하여튼
고맙습니다. 유진이 고마워.
응.
불고.
불어야지.
웬일로. <laughs> 아이고, 기뻐하네.
축하해.
이게 12년 넘어. 12년 넘게 동안 처음으로 꽃 주네요.
꽃 줘.
유진이하고 오빠랑 계획 준비하는 거야?
일주일 전부터 했는 거야, 일주일 전부터.
아니, 일주일 맞네.
<laughs> 박유진, 너 엄마는 비밀로 잘했네. 어?
엄마 근데 솔직히 옷 저 갈아입으려고 할 때 봤지, 꽃.
그러면은
그래?
꽃 본 거 같은데?
넌 몰랐네, 엄마가.
꽃 그것도 많이 가서 유진이가 많이 골란 거야.
비싸.
그랬어요?
응.
와, 유진이 사랑해. 오빠도 사랑해.
하여튼 축하하고 또 하여튼 열심히 잘 살자. 알았지?
<laughs>
바이.
바이바이. 생일 잘 받았습니다.
빠이빠이.
<laughs> 생일 선물.